와, 뜨거워. 와. 이렇게 쌀쌀한 날 뜨끈한 부대찌개에 석박지김치 하나면 진짜 든든하죠. 부대찌개 육수와 안에 들어갈 햄과 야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라면사리와 당면사리까지. 자, 준비된 뚝배기에 육수 넣으면 되는데 다들 이런 실수들 하는 겁니다. 별거 아니에요. 육수를 부었다면 다음은 건더기 넣으면 끝! 이게 뭐라고 요리도 아닙니다. 집에서 누구나 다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거기에 당면사리 넣고 라면사리 넣으면 정말 맛있는 부대찌개 완성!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요, 동부시장 갔다가 사온 그 솥뚜껑 부대찌개 준비해봤습니다. 속 내용물은 정말 알찬 것 같아요. 뭐 라면사리, 당면사리, 어, 햄, 야채까지 여러 가지가 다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양은 또 이만큼, 네, 일 인분 가격에 삼 인분을 제공하는 곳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또 촬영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국물 좋네요. 예.
와, 뜨거워. 와.